근데 저쪽에 조금 색달라 보이는 되게 특이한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조금 좀 궁금증이 생겨서 들어왔는데 여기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이죠? 목감동 행정복지센터가 다른 곳으로 이전하면서 남겨진 빈 건물이 주민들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 멋지게 탈바꿈했습니다. 그래, 저도 한번 그러면 선물을 한번 직접 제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 배지입니다.
Coming round again, slowly creeping hand of time and its command.
음, 되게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주택가 공간인데요. 근데 저쪽에 조금 색달라 보이는 되게 특이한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동네 한켠에 이색적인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트하우스. 좀 되게 특별한 공간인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책도 있고 따뜻한 색감이 어우러진 아기자기한 공간. 도대체 뭘 하는 곳일까요? 아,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아, 조금 좀 궁금증이 생겨서 들어왔는데 여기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이죠?
원래 여기 건물이 주민들을 위한 이제 어, 목감동 행정복지센터였거든요.
아, 행정복지센터.
네네.
아.
행정복지센터 지금 있는 곳이 여기가 민원실 자리였어요.
목감동 행정복지센터가 다른 곳으로 이전하면서 남겨진 빈 건물이 주민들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 멋지게 탈바꿈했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생활문화 교육이라고 해서요. 주민분들이 취미생활을 이제 즐기실 수 있게끔 언제든지 오셔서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그렇게 좀 문턱 낮은 문화사랑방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 문화사랑방이라는 별칭이 아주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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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유, 수업에 방해되는 건지 어찌 모르겠는데. 네네. 아, 예, 예. 강사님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어, 아. 캘리그라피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아, 네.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할 수 있는 자격은 그냥 여기 지역 주민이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냥 시흥시에 살면은 누구나 오셔서 들으실 수 있어요.
어. 아, 여기 앉아서 제가 좀 해봐도 될까요? 아, 예, 예, 예. 오, 되게 잘하시네. 음.
어, 글 쓰는 걸 좋아해요.
아, 네.
사람들한테 선물해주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혹시 저한테 선물.
선물해드릴게요.
네. <laughs> 그래, 저도 한번 그러면 선물을 한번 직접 제가. 저도 캘리그라피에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오, 생각보다 재밌네. 꽤 매력적인 작업인데요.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다양한 소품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짜잔!
이야, 오. 아, 배지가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이야, 제가 만든 프로그램 배지입니다. 오, 신기하네. 어? 방, 앞으로 방송 내내 이거 하고 다녀도 <laughs> 되지 않을까? 어? 아, 이렇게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이 있구나. 처음 치고는 꽤 괜찮지 않나요?
저번 주에 만난 지난, 지난주에
아, 이게요? 오, 아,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거 그 있잖아요.
글씨.
사진에다가 잠시나마 육아에서 해방?
아, 육, 육아에서 해방.
해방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아.
지난번에 한
아, 이거 직접 하신 거세요? 오, 잘하셨네. 이거 하시는 동안은 진짜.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엄마가 여기 갔다 오면 피오피 배우고 오면 엄마가 너무 기분이 좋다.
네네네. 개성과 감성이 넘치는 예쁜 손글씨가 삶의 웃음꽃을 선물합니다.
Stairs. I make as much noise as I want and no one even cares.